벤달.
오케이, 칼로 싸워야지.
어, 벤달 샀음.
먹을 사람.
어우, 병신 같은 것만.
오이 씹새끼.
어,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고 막 그렇게 해야 돼?
어, 맞아.
와, 나가라 너.
어, 씨발 내 눈. 어, 야, 이 새끼. 응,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지. 어, 근데 나, 난 분명 잠만. 근데 기다려봐봐. 왜 레이지가 죽었어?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아이. 아이, 오스카르. 어.
어머. <laughs> 야, 달빛 출한 거야, 저거.
어머. 야, 야, 용에서 달빛 됐다.
아, 아.
이렇게 말고 그 여기 적 들어오는 진영 있잖아.
뭐 어떤 거?
이렇게 족같이 까는 거.
아, 오케이. 족같이 깔았어. 씨. 없는데?
저건, 저건.
내가 제일 족같이 깔 수 있는 최대한 다 깔아. 어이, 뭐야? 어, 이 저... 저걸 또 걸리네?
저걸, 저걸 걸려?
앙 기모지.
야, 저거 뭐냐.
<laughs>
불을 타는 브금 틀면 안 되겠지?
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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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빡치면 안 된다.
어, 야, 씨발. 야, 씨발, 해!
어,
씨발 개새끼.
에프 오 눌러, 씨발. 야, 아이, 개.
아, 어떤 새끼야.
어떤 새끼야, 씨.